안녕하세요 여러분, 쨍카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 그랜저HG 택시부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집에 차가 3대입니다. XM3도 신차를 뽑아서 타고 있었고, 그랜저 HG도 택시부활 차량으로 사서 타고 있었고, 수리해서 타고 있었고, 그 다음에 지금 이 페이톤 차량도 지금 경매로 낙찰받아서 수리를 하는 중이긴 하지만 집에서 조금 뭐라고 합니다. 슬슬 압박이 들어왔어요. 그랜저HG 택시부활 차량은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혹시 그랜저HG 택시부활 차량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라고 올리려고 했는데, 저는 오늘 그랜저HG 차량을 아쉽지만 정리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, 저는 팔기 싫은데 이제 집에서 정리하라고 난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팔까 고민하고 있다가 사이트에 올렸는데 그걸 또 구독자분이 보시고 전화를 주셨어요. 구독자님이 지금 경남에서 올라오셔서 구독자님 차도 이제 파실 겸 올라오셔서 제 차도 사가신다고 그러셔갖고 지금 구독자님을 만나러 구로구청으로 가고 있습니다. 거기서 구독자님도 차량을 판매를 하시고 제 차량을 구입하셔서 가져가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세차를 다 해놓고 주차장에 넣어놨었는데 방전될까봐 한번 빼서 주행을 하다가 그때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. 비를 맞아갖고 차가 엄청 더럽습니다. 근데 그래서 어제 저녁 때 좀 일찍 끝나면 세차를 싹 해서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제 제가 너무 늦게 끝나서 세차를 하러 갈 수가 없었습니다. 죄송하네요, 이게 구독자님한테. 그럼 제가 구로구청역에 도착하면 카메라 다시 켜겠습니다.
구독자님께서 구독자님 차량을 먼저 다른 분에게 판매하시고 제 차량을 구입하신 후 빨리 다시 경남으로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바쁘게 움직이느라 영상으로는 과정을 담지 못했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 잘 가라, 그랜저HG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그랜저 HG를 정리하고 남은 돈으로 페이톤을 더 열심히 고쳐야겠죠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